안녕하세요. 이메일마케팅연구소 임 대표입니다. 퀴즈를 통해서 또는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DB 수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화면은 야나두에서 레벨 테스트를 하는 화면이고요. 야나두나 이런 영어 교육 같은 경우는 이 레벨 테스트나 이런 퀴즈를 통해서 퀴즈를 받고 나중에 로그인을 하라는 또는 가입을 하고 나서 테스트 결과를 알려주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나두에 접속한 화면이고 레벨 테스트 메뉴를 클릭한 다음에 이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무료 레벨 테스트를 시작을 하면 이런 식으로 영어 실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제 눌러서 하다 보면 쭉쭉 다음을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이제 몇 개월 동안 뭘 하고 싶다. 이거는 이제 테스트하는 사람의 어떤 정보를 자연스럽게 얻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 나서 결과를 보려고 이제 클릭을 했고요. 제가 지금 테스트한 결과를 보기 위해서 눌렀는데 결과는 안 나오고 가입을 해야 결과를 보여주겠다 라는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화면의 경우는 내가 레벨 테스트를 했고 실제 결과를 보기 위해서 가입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레벨 테스트를 하고 DB 수집하는 방법을 야나두에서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영어 사이트들도 이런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이 로그인이나 DB 수집, 이메일 주소를 얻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워드프레스랑 퀴즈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퀴즈를 이렇게 만든 화면인데요. 간단하게 보면은 이 제목과 이 설명이 나오고 시작을 하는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 질문 그리고 이 중에 답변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4개 중에 하나를 맞췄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수가 나오고요. 이런 방식으로 하나 만들 수 있고요. 지금 이 DB수집하는 화면을 넣게 되면 이 결과가 나오기 이전 화면에서 이메일과 이름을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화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예, 똑같이 이메일 마케팅 퀴즈를 풀어보는 화면입니다. 자, 클릭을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똑같이 문제를 풀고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요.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넣고 신청하기를 하면 이메일로 이렇게 자신의 결과와 전문가의 조언을 이렇게 신청하는 그런 신청을 했고요. 자동으로 이렇게 초기화 처음 화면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퀴즈를 풀게 되고, 그리고 나서 DB 접수를 통해서 이후에 또 활용할 수 있는 DB수집 방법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요. 이 지금 보시는 거는 이 트라이브 테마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워드프레스에 설치를 한 다음에 만들게 되는 화면입니다. 먼저 워드프레스의 경우는 이 호스팅과 도메인을 구입하고 호스팅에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트라이브 테마의 경우는 유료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다른 화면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이 광고를 넣고 테스트를 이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사진을 추가를 해서 사진도 같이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야나두처럼 좀 멋지게 정말 전문가처럼 만들 수는 없겠지만 이와 비슷한 화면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 퀴즈를 통해서 DB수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트라이브 테마를 구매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